예, 안녕하십니까. Bae Sungmin입니다. 자, 이제 무한대, 극한이죠. 극한. 우리가 이제 극한, 극한, 예. 이거는 이제 수를 나열한 거죠. 예. 요 극한 값을, 극한에 대한 개념을 일단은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 그 다음에 우리가 미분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수열과 극한에 대해서 했는데, 극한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무한대 개념을 이야기하는 거죠. 무한대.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는 또 왜 갑자기 엮여졌냐? 그 수를 <laughs> 나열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제 나열을 하죠. 예. 이렇게 나열을 한다고 합시다. 그럼 뭐 나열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 근데 여기 10분의 1이다. 여기서 끝났다. 어떤 수열이. 그러면 이거는 요 n이 요 수열의 개수라고 했을 때, 여기 지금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쭉 가서 10개니까 10개죠. 10개. 이게 10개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무한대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은 이거를 계속 나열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되죠. 예. 그 말입니다. 그 말. 자, 그래서 우리가 무한대는 무한이 커진다는 개념만 있는 게 아니고 무한이 작아진다라는 개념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동시에 파악을 하려면 우리가 이렇게 수직선을 생각해 보면 되죠. 수직선. 그러니까 수직선은 1위로 가면은 커지는 거지만 0보다 작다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쭉 이어지겠죠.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게 이쪽으로 갔을 때도 커진다라고 말을 하면 안 되지. 맞죠? 수직선은 항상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게 커지는 거죠. 1이 0보다 크잖아요. 하지만 마이너스 1은 뭡니까? 0보다 작죠? 작죠. 마이너스 1은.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은 작아지지. 근데 계속 가면은 무한히 작아지죠. 예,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무한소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0에 가까이 가는 거죠. 0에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3이다, 1이다, 2다, 3이다 라고 했을 때 무한소라고 하면은 우리가 0에 가까이 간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무한소 같은 경우에는 봅시다. 무한소 같은 경우에는 무한대도 그렇고 무한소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제 무한대도 그렇고 요거 자체는 수는 아니죠. 요거 자체가 이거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상태. 이거 자체가 수는 아니죠. 예를 들어서 무한대를 이렇게 표시했다 합시다. 근데 <laughs> 이거 더하기 이거는 그러면 2 무한대냐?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 요거 자체가 숫자는 아니기 때문에 덧셈 뺄셈을 한다는 개념을 이제 적용을 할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 자체를 숫자로 보고 적용하는 건 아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더했다고 해서 이게 2 무한대 이렇게 되지는 않죠. 예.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무한소라고 했을 때는 0에 다가가는 방식이 0보다 큰 상태에서 0에 다가가는 방식이 있고 0보다 작은 상태에서 0에 다가가는 방식이 있죠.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표시를 하고 0보다 작은 상태에서 0에 가까이 가는 요런 상태를 요렇게 표시는 합니다. 그래서 요런 표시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수렴 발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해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수열하고 극한을 이야기했을 때는 수렴 발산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수렴 발산이라고 했을 때 발산은 좀 쉬운 게 그냥 수렴이 아닌 상태, not 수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렴은 어떤 특정한 상수로 상수에 무한히 가까이 가는 걸 이야기하죠. 어떤 특정한 상수에 무한히 가까이 다가가는 걸 이야기하죠. 요게 수렴인 거고, 어떤 특정한 상수에 무한히 가까이 다가가는 상태가 아닌 거는 다 발산이죠. 아닌 거는 다 발산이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발산도 크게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하는데, 그냥 무한대나 무한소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고, 무한대나 무한소로 가면은 당연히 어떤 특정한 상수에 가까이 가는 상태가 아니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상태거든요. 왔다 갔다 그냥 그러니까 수열의 값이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방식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교재에 뭐 좋은 그게 있던데, 아, 그냥 왔다 갔다 하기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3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3, 왔다 갔다 하죠. 3으로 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3으로 왔다가 왔다 갔다 하죠. 왔다 갔다. 예. 이거 3이고 마이너스 3이면 한 번은 1로 갔다가 한 번은 또 1로 갔다가 <laughs> 한 번은 또 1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 경우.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이제 발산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특정한 상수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상태가 아니면 다 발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려운 건 아니죠. 예, 어려운 개념은 아니죠. 그러니까 수렴이 아닌 상태를 발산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조금 더 쉽겠습니다. 1, 2, 3, 또 1, 2, 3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요게 반복되죠. 요게 계속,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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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발산이지. 아니, 특정한 숫자로 어떤 특정한 하나의 숫자로 이렇게 모아지는 게 아니라 숫자 그룹이 막 이렇게 반복되잖아요. 아니면은 밑에 것처럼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리 무한히 가도 계속 그냥 3이거나 마이너스 3이거나 이렇죠. 그러니까 이 끝이 3일지 마이너스 3일지를 말을 못하는 거지. 계속 갔을 때는.
그리고 이거는 1, 2, 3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거는 숫자가 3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특정한 상수 한 개로 이렇게 가까이 가는 게 아니고 1, 2, 3이니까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그렇죠. 뭐 이거 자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봤을 때는 뭐 이게 하나의 덩어리가 될 수가 있지만은 이거는 어차피 각각의 숫자를 그냥 하나씩 나열해 놓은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 밑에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냥 반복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 다 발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상수로 무한히 가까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 수렴 발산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